안녕하세요. 시니어 센스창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노인 일자리 변화와 정확한 신청 방법을 팩트만으로 정리해드립니다. 최근 인터넷과 유튜브에는 월 백이십만 원, 하루 네 시간 근무 같은 자극적인 정보들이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 상당수는 과장되었거나 일부만 맞는 정보입니다. 한국노인인력개발원에서도 허위사실 유포 영상주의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보건복지부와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의 공식 자료만 근거로 설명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 한국노인인력개발원 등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노인 일자리가 총 약 백십오만 개 규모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작년보다 약 오만 개 증가한 수치입니다. 노인 일자리는 크게 공익활동형, 사회서비스형, 민간형으로 나뉩니다. 공익활동형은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월 활동비는 약 삼십만 원 수준이며 하루 세 시간 미만, 월 삼십 시간 활동합니다. 보건복지부 기준으로 공익활동형은 봉사 성격이 강하고 근무 강도는 낮은 편입니다. 사회서비스형은 육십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월 보수는 약 칠십육만 원이며 이천이십육 년에는 팔십만 원 수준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루 삼십사 시간 정도 근무하며 월 육십 시간 기준으로 운영됩니다. 이 유형은 경쟁률이 높고 교육 면접을 포함한 선발 절차가 있습니다. 민간형 일자리는 일반 기업에 취업하는 형태로 근무 시간과 급여는 기업에 따라 다릅니다. 최저임금 기준으로 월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지만 모든 어르신께 보장되는 금액은 아닙니다. 월 백이십만 원은 바로 이 민간형 근로자의 평균적인 사례일 뿐 정부가 직접 지급하는 금액이 아닙니다. 이제 신청 시기를 알려드립니다. 노인 일자리는 매년 십이월 초에 모집 공고가 발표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자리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초 사이에 공고가 나올 예정입니다. 정확한 날짜는 한국노인인력개발원 홈페이지와 주민센터 게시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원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익활동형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며 기초연금 수급자여야 합니다. 사회서비스형과 민간형은 만 육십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제한 대상도 있습니다. 생계급여 수급자 중 생계급여 지원을 받는 분은 공익활동형 참여가 제한됩니다. 건강보험 직장가입자도 참여할 수 없습니다. 장기요양 등급 일 등급에서 오 등급을 받은 분도 대부분 참여가 어렵습니다. 또 다른 정부 일자리 사업과 중복 참여는 불가합니다. 이제 신청 방법입니다. 신청은 주민센터, 노인복지관, 시니어클럽 등에서 오프라인 접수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은 노인일자리 여기, 복지로, 정부이십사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준비물은 신분증, 통장 사본, 그리고 공익활동형 신청자는 기초연금 수급증명서입니다.
신청 후에는 서류 심사가 진행되고 사회서비스형과 민간형은 면접이나 직무 교육을 거칩니다. 교육은 팔 시간에서 이십 시간 사이이며 무료로 제공됩니다. 선발되면 일월 중순부터 근무 배치가 이루어지고 대부분 이월에 근무가 시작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연금 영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인 일자리 활동비는 기초연금 산정 시 소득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다만 개인 소득 상황에 따라 달라지므로 정확한 금액은 국민연금공단 천삼백오십오로 상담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어떤 일자리가 실제로 가능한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과장 없고 공식 발표된 범위에서만 설명드립니다. 첫째, 급식 지원 업무입니다. 어린이집, 학교복지관 등의 식사 보조입니다. 하루 세 시간 정도의 비교적 안정적인 실내 업무입니다. 둘째, 보육 지원입니다. 아이들 등원 보조, 간식놀이 지원 등입니다. 아이들을 좋아하시는 분께 적합합니다. 셋째, 도서관 정리 업무입니다. 책 정리, 반납 안내, 열람실 관리 같은 실내 행정 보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 가장 인기 높은 직종 중 하나입니다. 넷째, 복지시설 보조입니다. 노인복지관, 장애인복지센터 등에서 행정 또는 프로그램 지원을 합니다. 체력 부담이 적습니다. 다섯째, 디지털 도우미입니다. 스마트폰 사용 안내, 간단한 앱 도움 등입니다. 정부가 특히 확대하려는 분야입니다. 여섯째, 해설사 문화 안내입니다. 박물관, 공원, 관광지 안내 등 어르신의 경험을 살리는 직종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신규 확대 직무 중 하나입니다. 일곱째, 공원시설 관리입니다. 가벼운 환경 정비, 시설 점검 등입니다. 여덟째, 노노케어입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 방문 안부 확인 업무입니다. 가장 오래된 전통적인 일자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실내 직무가 크게 늘어납니다. 특히 해설 디지털 행정 분야가 확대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시니어분들이 지금부터 준비할 것 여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달력에 표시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첫째 주. 이 시기에 공고와 접수가 시작됩니다. 두 번째, 가까운 주민센터 위치를 확인하세요. 걸어서 가는지 버스를 타야 하는지 미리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서류를 미리 준비해 두세요. 신분증과 통장 사본. 두 가지면 대부분 해결됩니다. 네 번째, 기초연금 수급 여부를 확인하세요. 공익활동형은 기초연금 수급자가 필수입니다. 반면 사회서비스형은 수급 여부와 관계없이 신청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하고 싶은 직종을 미리 정해두세요. 보육인지 도서관인지 디지털인지 미리 결정하면 신청이 훨씬 빨라집니다.
여섯 번째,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초까지 공고를 꼭 확인하세요. 한국노인인력개발원, 복지부, 주민센터 게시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은 노인 일자리 참여와 상관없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릴 점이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는 단순히 소득 보전뿐 아니라 우울감 감소, 사회적 관계 회복, 치매 예방 효과 등이 검증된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일자리 종류가 크게 확대되고 실내 전문형 일자리가 늘어나는 첫 해입니다. 준비만 잘하시면 이전보다 훨씬 좋은 조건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년 노인 일자리 팩트 정리였습니다.
시니어 센스는 꼭 필요한 정보를 가장 쉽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